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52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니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외환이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발같이 빠르게 지나 소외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내 앞에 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난밤 주님 안에서 안식을 주시고 새날을 주셔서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또 각자의 처소에서 깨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처럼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에 오늘도 영적인 거룩한 갈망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며 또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아파하며 고통할 때마다 우리에게 살 길을 주시고 또 생명의 길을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고 의지하고 또 거룩한 갈망으로 좁혀 나아가오니 오늘도 예비하신 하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분주히 떠다니는 생각들을 잠잠케 하시고 또 미래에 대한 염려와 오늘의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서 오늘 살아갈 때에 하늘에 신령한 은혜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피로 세우신 우리 동원교회 지역복음화 열방 선교를 향한 주님의 교회로 날마다 변화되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올 한 해 동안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표어를 가지고 예수의 복음의 증인을 우리에게 부르신 그 귀한 합당한 삶을 잘 살아가며 우리 심령의 부흥과 삶의 회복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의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부름 앞에 기쁨으로 자원하며 헌신하며 나아갈 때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옵소서. 상한 마음과 병든 육체를 치료하시고 오늘 또 모든 삶의 문제 가운데 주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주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5절에서 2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고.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음 게요. 예수께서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라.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지금 어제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계셨는데 그 대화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낮 가장 더운 낮 시간에 물을 기리러 온 여인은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은 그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 여인의 삶에 가지고 있는 상처와 아픔들, 좀 고통 이런 부분들을 아시고 그와 대화를 통해서 그에게 영원한 샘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은 다시 너가 지금 먹는 그 물은 다시 목마르지만, 그러니까 그 매일매일 마시는 그 물, 이 물은 매일 먹어도 또 목이 마르고 또 다시 또 물을 기르러 와야 되고 먹어도 또 목이 마르는 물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다라고 하니까 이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 물을 좀 내게 주셔서 좀 목마르지 않게 해달라고. 아마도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깊이 깨닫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물이 있으면 나도 좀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제 화제를 전환하시면서 이 여인의 그 아픈 상처를 이제 드러내시죠. 무슨 얘기를 합니까? 남편 얘기를 합니다. 네게 가서 네 남편을 불러와라. 남편을 불러와라. 그런데 이 여인이 자기는 남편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지금 너는 이제 남편이 없다 하는데 남편이 없다는 말이 그래 맞지. 전에 다섯의 남편이 있었는데 현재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니 그렇지 없지. 이제 이런 말씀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 남편의 이야기를, 이 아픈 상처 드러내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5번의 결혼을 했던 그 참 가슴 아픈 과거이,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과거인데 그걸 어떻게 하시고 그것을 드러내시고, 또 지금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란 걸 어떻게 하시는지 깜짝 놀랐겠죠. 왜 그러셨을까? 아마도 이 여인의 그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뭔가 이 여인의 삶이 좀 기구하고 뭔가 안정되지 못한 불안정한 상태임을 볼 수 있죠. 뭔가 세상 속에서 뭔가를 안정을 찾고 뭔가를 의지하려고 하고 그것을 추구했지만 계속적인 실패, 좌절, 아픔, 현재도 이런 불안한 그 삶을 이어가고 있는 삶이라는 것을 보게 되죠. 주님은 그 여인이 그 상처를 이제 치료하시는 것입니다. 그 여인의 그 갈증, 인생의 갈망, 이것을 지금 치료하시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상처를 드러내야 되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몸에 깊은 상처가 있으면은 그것을 겉에 약만 발라서 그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안에서 이제 곪고 썩어가고 있다면 그 상처를 아프지만 그것을 칼을 째고 그 고름을 다 짜내고 그 상처를 싹 소독을 해내야 온전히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여인을 사랑하시고 여인을 치료하시고자 지금 여인의 그 아픈 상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깊은 상처를 드러낼 때에 거기에 오늘 말씀하셨던 그 생수를 다 흘려 보내셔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내시고 새살이 돋도록 하시고 그래서 회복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어찌 그리 꿀보다 더 답니까? 그러죠? 근데 정말 우리가 아플 때는 그 단 말씀보다는 우리를 상처를 치료해내는 그 거기에 맞는 그 이제 말씀이 필요하죠. 그럴 때는 찔림도 있고 고통도 있고 아픔도 있지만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살아서 날쌘 검과 같다고 그랬어요. 그 검의 말씀으로 우리를 수술하는 것입니다. 다 환부를 드러내고 치료하시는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회복하는 것이죠. 때로는 정말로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고 정말 그 젖과 같이 신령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또 경험되어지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아픔이 되고 또 눈물이 되지만 그 말씀들 하나님 우리를 늘 살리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어디로 와야 돼요? 주님의 말씀 앞에 나갑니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 갈급한 심령을 채워주시고 또 내 아픈 상처를 치료하시고 내 곤고한 삶에 하나님 생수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회복의 은혜가, 치유의 은혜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데 자꾸 숨기려 하고 포장하려 하고 괜찮은 척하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너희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자꾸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가 자꾸 그것을 드러낼 필요가 없지요. 그것을 뭐 자랑할 필요도 없고 드러낼 필요도 없고 뭐 거기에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 물론 어느 정도 위로가 있겠지만 그 문제를 드러내고 사람 앞에서 우리가 자기 아픔을 드러내고 나면 돌아서 후회가 되기도 하고 오히려 그것이 더 깊은 상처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 아픔을 함께 내어놓고 서로 위로하고 기도하고 중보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주님 앞에 나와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드러내어 놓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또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 앞에는 숨길 것도 꾸밀 것도 없어요. 우리 아픔과 슬픔은 주님 앞에 드러날 때에 치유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의 그 아픈 상태를 드러내고 뭔가 이런 그 주님의 만남 속에서 이 여인은 아, 이분이 이제 보통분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죠. 그러면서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선지자입니다. 자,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화제를 전환을 하지요. 여기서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뭔가 예수님의 그 통찰 앞에서 마음이 이제 좀 이제 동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본인이 평상시에 갖고 있던 어떤 질문, 이제 예배에 대한 부분들, 이 여인은 이제 사마리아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과거의 아픈 역사 가운데서 그 이제 그 아수르의 그 혼혈 정책에 의해서 그 이민족들이 막 뒤섞여 버렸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어떤 정통성을 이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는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버려지고 그들은 이제 굉장히 배척되는 사람들이었죠. 종교적으로도 이제 배제되는, 그러니까 혼합 민족이기 때문에 인정하잖아요, 한 민족으로서. 그래서 그들은 예배하는 것도 함께 예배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종교적으로 배제가 되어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 자체의 출입이 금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갑자기 왜 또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아마도 자기 상태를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회피하기 위한 질문이 아닐까라고 하지만, 이어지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선지자로 고백하고 또 그가 예배의 문제에 대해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을 볼 때에 이 여인의 그 질문의 본질은 도대체 내가 어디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 한밤중에 주님을 찾아왔던 그 니고데모와 같이 그 영적인 문제이죠. 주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영적인 문제에 관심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교회 나올 때는 어쨌든 여러 가지 개인적인 또 세상적인 염려가 있지요. 아파서 오기도 하고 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오기도 하고 뭐 갈급해서 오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교회에 나오고 누구의 손에 의해서 끌려서 인도받고 오지만 필요에 의해서 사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뭐 영적인 부분을 가지고 내가 정말 주님을 깊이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뭔가 문제가 있을 때에 오게 되어 있어요. 평상시에 기도한다가도 뭔가 가정에 기도의 제목이 생기면은 뭐 금전적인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뭐 자녀의 문제이든 뭐 사업의 문제이든 그런 문제를 가지고 나오죠.
그러나 우리가 나와서 기도하다 보면 더 깊은 자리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데 그 아픈 상처를 주님께서 드러내시고 그것을 치료해 가실 때에 이 여인은 더 갈급한 그 본질적인 문제, 인생의 그 본질의 문제, 영적인 문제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밟아가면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일상의 문제이죠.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기뻐하는 바를 이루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내 인생을 잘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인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시는 그 말씀처럼 오늘 우리의 우선순위의 문제를 다시 재정립하게 되고 그 본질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시는 그러한 영적인 질서 가운데서 우리 새롭게 주님을 경험하고 그 속에서 주시는 아름다운 삶의 구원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그러한 질문이 더 깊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육적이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세상적인 염려와 근심의 문제에서 더 영적인, 더 내가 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하고 더 갈망하기를 원하고, 이 말씀의 진리, 그냥 들었던 말씀이 그냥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었던 말씀, 누군가에 의해서 들어졌던 말씀, 오늘 이렇게 목사님을 통해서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이나 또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의 큐티를 통해서 들어지는 말씀의 이런 시간들이 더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더 깊은 영적인 세계로 더 말씀의 풍성한 은혜의 깊은 그 꿀을 먹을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제 질문합니다. 나는 어디서 예배를 해야 될까요? 이 예배 장소의 질문은 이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죠. 누가 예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자가 예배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그 갈망이 있죠. 이 거룩한 갈망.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고 예배하도록 창조가 되어 있습니다. 창조의 하나님께서 형상을 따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넣어주셨고, 또 이사야 선지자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자이며 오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영적인 삶, 바로 예배자의 삶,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며 또 구원의 목적이며 또 하나님의 그 창조 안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가장 복된 자리가 바로 예배하는 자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배는 구원받은 자가 그 구원의 기쁨으로 드리는 참 감격적인 자리이죠.
매일매일 드려지는 이 기도의 자리도 예배의 자리고, 또 우리가 주일에 모여 함께 예배하는 그 자리도 예배의 자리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이것은 어떠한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드리던, 그리심산에서 드리던, 어디에서 드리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떠한 예배를 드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형식의 문제보다도, 물론 예배는 형식도 있고 장소도 있고 되어져 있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한 그러한 것들이며, 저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성령 안에서 신령과 진정, 영과 진로, 영적인 예배, 진정한 예배, 그러니까 진정한 그 갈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진실된 예배, 진실된 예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고백하며 참된 예배자로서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진정성, 여러분 진정성, 여러분 어떻습니까? 진정성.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만남을 가질 때에 그냥 대충대충 그냥 이야기하고 지나가고 그냥 형식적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나 때로는 누군가 만날 때는 진정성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내 이야기를 전해줄 때가 있죠. 그런 거 있죠, 여러분. 그렇죠? 뭐 우리가 뭐 진정성에 대한 용어를 개념 정리하기는 힘들지만 진정성이 있어요. 내 관계 속에서 정말 이 사람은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대하고 정말 그 사람이 염려하고 정말 인격적인 만남, 그죠? 인격적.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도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또한 영으로 성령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 성령 안에서. 오늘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 했잖아요. 우리의 어떤 혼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영적인, 하나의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과 내가 영적인 존재로서 만나는 그 거룩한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들어서 온 마음과 우리 온 생각과 우리의 중심을 주님 앞에 들여서 드려지는 성령의 감동하심, 성령의 이끄심, 성령 안에서. 자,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드려지는 그런 예배는 우리 마음에 참된 그 기쁨이 있고요, 그 참된 그 감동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 오늘 우리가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드릴 때 내가 느낌이 있죠. 물론 내가 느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인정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진정성을 가지고 성령의 이끄심 통해서 감동 감화하심 속에서 우리가 드려지는 그 예배의 그 감격과 감동은 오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만일 그것이 경험되고 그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면 바로 그러한 예배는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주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이죠. 구원의 길로 우리 인도하시고 예배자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인정해 주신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 거룩하고 복된 자리에서 우리의 드려진 단 한 번의 예배를 할지라도 진정성을 가지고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서 드려지는 참된 예배, 그 안에는 우리의 삶의 온전한 기쁨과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동안도 성령 안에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예배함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또 세상에 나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의 이제 결론의 부분은 이제 이 여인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선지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지요. 놀라운 이제 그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님께서 놀라운 선언하죠. 내가 바로 그라. 네가 말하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나이다. 참 여러분, 여인은 참 엄청난 놀라운 그 일을 이 우물을 생수를 구하러 찾아온 그 현장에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 여인의 이 고백 속에는 이런 기다림이 있는 거죠. 막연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소망. 지금까지의 삶은 엉켜 있고 관계는 반복해서 무너졌고 예배에 대한 확신도 분명하지 않지만 그래도 마음 한편에는 이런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실 것이다. 그리스도가 이제 오시면 바로 그 구원의 기쁨을 나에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갈망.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나는 선지자가 아니다. 나는 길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바로 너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라. 이 상처 많은 여인, 인생이 정리되지 않고 관계가 깨어진 이 여인에게 주님은 찾아오셔서 복된 소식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 만남은 이 여인의 그동안에 닫혀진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아픈 상처를 드러내시고 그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은 여인이 만나려고 그 자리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만났지만 그분이 그분인 것을 알지도 않았지만 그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말씀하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다 이게 풀어지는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구원의 은혜를 더 풍성케 하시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위로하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이 주님의 놀라운 뜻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오늘 이 시간도 우리에게 부어주고 있음을 우리가 늘 믿고 또 주님의 그 구원의 기쁨의 그 생수를 오늘 마심으로 오늘 삶의 회복과 기쁨, 지치고 피곤하고 고통스러운 그 자리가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삶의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귀하신 말씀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아픔과 상처와 하나님 그 모든 갈증들 주님이 주시는 생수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씻어주시고 채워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놀라운 구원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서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